안녕하세요.
<laughs> 예의 바르네.
혹시 김치 리필
말씀하세요. 두부도 더 필요하시면 드려요.
헐.
네, 감사합니다.
너 때문에 나도
미쳤나봐.
이거 내보내면은 기빨려?
누가? 왜 저래?
좋겠다. 좋겠다.
빼달라고 했는데 주셨네?
뭘 쳐다봐?
뭘 봤어? 어, 그렇대.
와, 진짜 얘도 호락호락하지 않아.
우와. 중국 같아.
영상이구나.
이거 챙겨주자. 뭐? 이건 누구 거야? 버리는 거냐 이거? 마스크 버리는 거냐? 마스크 버리는 거냐?
내 거다, 내 거다.
몇 층?
얘들아, 언니를 보내는 기분이 어때?
시원 섭섭하고.
인사. 책임을 다 하겠습니까?
아.
같은 1호 학번이던 언니, 귀여운 우리 모습 기억나. 엊그제처럼 너무 생생해. 함께라서 너무 좋았어.
한 살 두 살 어른이 될수록 너무나 소중해진 우리들. 제일 먼저 결혼하는 언니 가장 행복한 신부 되길.
두 사람이 행복하길, 두 사람이 영원하길, 두 사람의 내일에 다같이 이 노래를 불러봐요. 축하해.
5월 21일 오늘
축하해.
여기 모인 모두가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.
좋겠다.
이 위기에 걸렸어요.
예쁘다.
이런 모습 처음이야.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길 기도해요.
사랑스러운 수진 언니, 멋진 혜지 형부, 두 사람 진심으로 축하해. 그리고 축복해. 이제 시작할게. 두 사람 천생연분이지만 가끔은 다투기도 하겠지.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면 즉각 사과하기를 바래.
두 사람 아이가 태어나면 든든한 이모가.
잘 섬기며 사랑하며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. 자, 인사.
자, 준비하시고 신부님 옆으로 이렇게 이쁘게 던져주세요. 자, 박수! 하나, 둘, 셋.